이천십사 년 사월 십이일 중국 내몽골 자치구 오르도스시 경찰은 한 목동으로부터 신고 전화를 받습니다. 여기 뭔가를 불에 태우는 적이 있는데 이게 사람을 태운 건지 동물을 태운 건지 뭔가 조금 이상해서요. 확인 좀 부탁합니다. 솔직히 땅에 태우는 적이 있다 그러면 뭐 풀을 태웠을 수도 있고 쓰레기를 태웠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냥 무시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 건데 이 목동이 이때 신고까지 했던 이유는요. 땅에 뭔가를 태우는 적이 있어서 뭔가 싶어 쓱 봤더니 잿더미에 사람 뼈 같은 게 보이고 약간 사람이 쓰는 물품 같은 쇠붙이 같은 것도 보여서 이게 사람 촉이 좀 이상했던 거예요. 급히 현장에 출동한 경찰, 지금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태운 흔적이 있는 그 장소에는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황무지였어요. 실제 신고한 목동도 경찰한테 다른 계절 때는 일 때문에 몇 명이 이쪽에 거주하는 분도 있는데 지금 시기에는 거의 대부분 이쪽에 거주 안 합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당시 날씨가 바람이 살짝 불었어요. 이 잿더미, 잿가루 가볍잖아요. 바람에 다 날아가는 거예요. 그나마 남은 잿더미는 일 미터 남짓? 증거 수집할 수 있는 게 매우 한정적이었던 거죠. 무엇을 얼마나 태운 건지 경찰이 쪽집게로 뼈로 의심되는 걸 딱 짚자마자 몇 개는 바로 으스러져 잿가루로 변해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에 경찰은요, 이게 사람 뼈인지 동물 뼈인지도 파악하기 어려웠어요. 수사 진전도 안 되고 답이 없으니 경찰은 구세주로 한 명을 부릅니다. 그 사람은 바로 내몽골에서 엄청 유명한 법의학자 페이준더. 이 사람은요, 사십 년 동안 일을 했고요. 크고 작은 수백 건의 형사사건에 참여, 정말 많은 도움을 줘서 이쪽 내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남자였어요. 아니나 다를까 현장에 도착한 그는요, 바로 잿더미에서 수십 개의 크고 작은 뼈 조각들을 찾아냅니다. 그 중에 그나마 큰 뼈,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는 뼈를 하나 발견하는데 법의학자잖아요. 딱 보니까 각이 나와. 이 뼈, 인간의 중수골 뼈네요. 사람을 여기서 태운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수골 뼈는 간단히 손뼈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피해자 신원을 알아낼 수는 없죠. 페이준더는 현장의 재와 흙을 대상으로 좀 더 정밀한 이 차 검사에 들어갑니다. 그 결과 피해자의 치아 두 개와 직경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작은 금속 링을 발견해요. 지금 화면에 이 작은 금속 링 뭐로 보이세요? 이게 몇 개가 발견됐거든요.
사건 수사 경험이 많았던 페이준더는 이걸 딱 보자마자 뭔지 알았대요. 이 금속 링은요, 다름 아닌 여성 몸 안에 삽입하는 피임 링이었습니다. 그리고 재 속에서 작은 쇠고리들도 나왔거든요. 이거는 여성 옷에 달려있던 금속 버클로 확인됐어요. 경찰은 바로 이 피임 금속 링 조사에 들어갑니다. 보니까 이 피임 링 옛날에 쓰던 제품이네. 현재 시중에는 거의 사용되지 않는, 그나마 사용한다고 하면 일부 외딴 산간마을에서나 쓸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피임링을 했다, 여자라는 거죠. 아무래도 시골에 사는 피임 수술한 여자이지 않을까. 또 하나 페이준더가 집중한 건 이 시신을 태운 현장 범위였습니다. 사람을 태운 그 땅 면적이요, 되게 작았어요. 지름 한 일 미터 정도? 범인이 피해자를 처리하는 방식으로 선택한 건 소각이었습니다. 현장을 굉장히 깨끗하게 잘 처리했어. 이 말은 이 범인, 범행부터 유기 처리까지 모두 꼼꼼히 사전에 계획했다는 것. 사람을 완전히 재로 다 태워버렸습니다. 경찰은 바로 수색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땅, 토양 테스트를 실시하는데 보니까 사건 현장 근처에 기름, 경유, 디젤이 땅에 뚝뚝 떨어져 있네. 경찰은요, 이 땅에 쭉 떨어져 있는 기름 방울을 하나하나 따라갔습니다. 그랬더니 사건 현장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 한 오 미터쯤 되는 큰 바위가 있었는데 그 바위 옆에서 부엌 칼과 담배꽁초가 발견된 거예요. 여기까지 기름 방울이 떨어져 있었던 거죠. 그리고 사건 현장에서 약 삼십 미터 떨어진 곳에 비포장 도로에서 타이어 자국도 발견합니다. 이 타이어 자국으로 봤을 때, 아, 이거 농업용 삼륜차네. 경찰은요, 사건 현장이나 근처에 혈흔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근처에서 타이어 자국도 발견됐죠. 즉, 이 피해자 이곳에 왔을 때 이미 죽어 있었다는 겁니다. 첫 번째 범행 장소가 이곳이 아니라는 거죠. 범인이, 범인이 다른 곳에서 죽이고 삼륜차에 시신 실어 여기까지 끌고 온 거지. 왜? 태워버리려고. 소각을 위해 시신 위에 디젤 기름을 부었고 완전히 다 태워버린 건데. 그런데 여기서 좀 의아한 게 이 시신이 다 타는 데는, 다 타서 재가 되는 데는 시간이 꽤 걸려요. 검은 연기가 막 펄펄 났을 텐데 진짜 아무도 본 사람이 없는 걸까?
이 여자는 누군데 이런 죽음을 맞은 걸까? 앞서 신고자인 목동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 이 기간에는 사건 현장 근처에 사는 사람 거의 없다. 그래도 경찰은요, 운에 맡긴다는 각오로 사건 현장 근처에 그나마 있는 모든 집들을 탐문수사합니다. 혹시 타는 듯한 검은 연기를 본 사람 있냐? 와, 근데 하늘이 도와주네. 아, 네. 저 한 달쯤에 멀리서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목격자가 딱 나온 거예요. 그 사람은요, 한 달 전쯤에 검은 연기를 봤는데 그게 이제 사료를 많이 태우니까 사료 태우는 줄 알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고. 그런데 이게 끝이에요. 검은 연기를 본 목격자는 있는데 이 증언에서 피해자나 피해자의 정보 얻을 게 없죠. 경찰은 현장에서 발견된 증거들에 집중합니다. 중수골 손뼈, 그리고 피해자의 치아 두 개, 그리고 금속 링. 법의학자 페이준더는 이 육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손뼈를 이용해서 피해자의 키를 추론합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이 피해자 여성 대략 키가 백오십팔에서 백육십이 사이일 거라고 추정해요. 다음 단계는 이 피해자의 나이, 발견된 치아를 조사하는데 이 두 개 치아가 굉장히 심하게 닳아 있었어요. 바로 현지 치과 의사까지 동원해 살펴보는데 결론은 피해자의 나이 서른 살 전후로 나와요. 나이가 서른 살쯤 된 키 백오십팔 센티미터에 피임 수술한 시골에 사는 젊은 여성. 아, 그런데 내몽골에는 이런 조건에 맞는 사람들이 많은데 답이 없네. 경찰이 어찌할지 모르던 그때 페이준더가 또 다른 단서를 발견합니다. 잘 보니까 이 발견된 두 개의 치아, 약간 색깔이 장밋빛이 도네. 제가 잘은 모르겠는데 이 조사한 내용을 그대로 말씀드리면 이 치아가 장밋빛이 돈다는 건 질식 시 치아의 산소가 부족해 잇몸 점막에 모세혈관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 이후로 치아 표면에 장미색 또는 연한 갈색을 띤 붉은색이 나타나면서 치아가 변색이 된다고. 그리고 치아 불소증 증상이 있었어요. 치아 불소증. 여기서 이 치아 불소증을 제가 찾아보니까 이가 하얗게 변하는 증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얗게 변하거나 누렇게 또는 갈색으로 치아가 변하는.
이게 내몽골 일부 지역에서는 흔히 발생하는 치과 질환이라고 해요. 자, 여기서 제가 일부 지역이라고 했죠. 경찰, 내몽골 내 그 일부 지역이 어딜까 조사하기 시작한 거예요. 봤더니 우하이라는 지역과 몇몇 지역에서 이 불소증 증상이 많이 나온다네. 경찰은요, 바로 이들 지역 경찰에 협조를 요청합니다. 혹시 그대들 지역에 서른 살 전후에 실종 신고된 여자가 있는지. 그랬더니 우하이 경찰이 어, 우리 지역에 있는데? 이것저것 확인해보니 피해자 정보와 매우 일치해. 바로 경찰 우하이 지역으로 날아갑니다. 확인 결과 실종된 사람은 장란이라는 여자. 이 여자는요, 청각장애인이었어요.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그녀는 서른한 살이었고 키는 백육십일 센티미터. 바로 그녀의 가족들 디엔에이와 발견된 잿더미 속의 디엔에이 비교 들어가는데 일치. 장난 맞네. 그녀는요, 청각장애인으로 어디 뭐 멀리 외출? 전혀 거의 하지 않는 여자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본인 집은 우하이인데 시신이 오르도스시에서 발견됐단 말이에요. 이 두 거리는 상당히 먼데. 장란은요, 결혼해서 남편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남편도 청각장애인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인맥은요, 뭐 그렇게 복잡하지 않았어요. 하는 일도 그냥 농사였기 때문에 사람들과 많이 부딪히지도 않았습니다. 귀가 들리지 않고 의사소통이 불편해 웬만하면 농사 그리고 집만 오갈 뿐 크게 나가지 않았다는 그녀가 왜 타 지역에서 이런 모습으로 발견된 걸까? 경찰은 장란의 주변 사람들을 조사하기 시작하는데 한 명이 딱 눈에 띕니다. 평소 장란과 너무 친하게 지내서 흔히 자기들끼리 우리는 자매라고 자매라고 통했다는 서흔이라는 여자. 이 여자는요, 장란이 가정부로 잠깐 일을 했었는데 그 일했던 집주인이었습니다. 장란을 고용했던 고용주. 장란이 자기 집 일을 봐주고 하면서 한마디 두마디 하게 되고 잘 통하니까 친해지고, 장란이 일을 그만둔 뒤에도 자매처럼 엄청 친하게 지낸 거죠. 이 서은은 청각장애인은 아닌데 이제 수화가, 수화가 좀 됐던 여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장란이 남편과 다투잖아요. 그렇게 찾아와서 서은한테 막 한풀이를 했었대요.
거의 모든 이야기를 서은한테 할 정도로 굉장히 서로 친했다는데, 그러니까 경찰은 생각한 거예요. 이 여자는 뭔가를 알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서은을 찾아가는데 자기는 아무것도 모른다네. 뭐 모를 수도 있죠. 그런데 이 말을 하는 서은의 행동이 너무 이상한 거예요. 손을 막 꼼지락 꼼지락, 다리 막 달달달 떨고 경찰과 눈도 못 마주치고 이 말했다 저 말했다. 딱 서은의 행동 이상했습니다. 너 뭔가 숨기고 있구나. 처음에 경찰은요, 서은이 죽였나 생각했어요. 그런데 여자 혼자서 같은 여자를 죽이고 시신을 그 먼 거리까지 혼자 옮기고 태운다? 가능할까 싶은 거예요. 서은이 아닌가? 아니면 공범이 있나? 이 생각 저 생각 하는데 어라, 한 사람이 눈에 들어오네. 바로 서은의 남편 유송. 이 유송을 좀 조사해 보니까 더 이상해. 이 남자는요, 질이 엄청, 질이 그냥 쓰레기였습니다. 여성을 성추행한 혐의로 이 년이나 깜빵까지 갔다 온 남자였어요. 그러니까 여자, 성에 자기 절제도 못하고 막 발발거리는. 그렇다면 유송이 자기 와이프 서은을 보기 위해 찾아왔던 장란을 보고 흑심을 품어 나쁜 짓을 하고 죽인 걸까요? 바로 경찰 유송을 불러 신문하는데 그는요, 저는 장란이 누군지도 몰라요. 저 아무것도 모른다고요. 라고 말합니다. 이게 더 경찰을 의심하게 만들었어요. 아니, 자기 와이프랑 제일 친한 사람인데 친한 만큼 장란이 서은 집을 또 자주 왔다 갔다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작 남편인 자기는 와이프의 제일 친한 친구인 장란을 모른다? 그럴 수가 있나요? 자매라고 할 정도로 둘이 엄청 친했다는데 의심스러우니까 경찰 유송 집을 수색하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또 어라, 유송 삼 년 차가 있네. 얼마 전에 세차했나봐. 깨끗하네. 어라, 이 삼 륜차 타이어를 보니 사건 현장 부근에서 발견됐던 타이어 자국과 모양이 똑같네. 거기다 이 유송 평소에 담배를 많이 피우는 남자였어요. 유송 무슨 담배 펴요? 아, 저 디스플러스요. 이건 예를 든 겁니다. 어라, 디스플러스? 사건 현장 부근에서 발견됐던 담배꽁초. 그것도 디스플러스였는데. 거기다 얼마 안 가 경찰 중요한 단서를 또 발견합니다. 유송 집 근처에 주유소가 하나 있는데 거기 직원이 경찰한테 사건 전날 유송이 큰 통을 하나 가지고 와서 여기에 경유 디젤을 가득 채워달라고 했다고.
보통은 주유소에 통 가지고 와서 담아달라고 잘 안 하죠. 그러니까 기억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거기에 플러스로 빼박 현장에서 발견된 담배꽁초와 유송의 디엔에이 검사했더니 일치하네. 너네 뭐 어쩔 거예요. 하, 죄송합니다. 그렇다면 이 남자는 왜 자기 와이프의 가장 친한 친구를 죽인 걸까? 자기 말로는 사건 바로 전날 술을 엄청 먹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사건 당일 정오쯤에 잠에서 깼는데 비몽사몽 깨서 멍하니 있는데 아들 방에서 부스럭부스럭 뭔 소리가 나. 그러니까 뭔 소린가 싶어 아들 방문을 쓱 열어봤더니 아들과 와이프 서은은 어디 갔는지 없고 아내의 가장 친한 친구인 장란이 옷을 갈아입고 있네. 여기서 몹쓸 버릇이 나온 거예요. 여자 대하는 게 원래 쓰레기였던 남자예요. 이때 야만성이 나온 겁니다. 와, 속은 미치겠다. 바로 들어가서 장란을 막 때리면서 제압, 강제로 성폭행을 한 겁니다. 놀란 장란은 청각장애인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녀는 늘 수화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때 유송을 향해 막 저항하면서 수화를 한 거예요. 유송도 수화를 알고 있었는지 이제 자백을 하면서 하는 소리가 그때 수화로 장란이 자기한테 경찰에 신고할 거라고, 당신 아내한테 다 말할 거라고, 이 소리에 무서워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장란을 침대 위로 밀어버리고 목을 조르기 시작, 그렇게 죽였다는 거예요. 내가 성폭행한 거 말할까봐. 그 후에 그는요, 시신을 숨겨놨다가 아무도 없을 때 장란의 시신을 절단, 어둠을 틈타 시신을 자기 삼 년차에 싣고 백 킬로미터나 더 넘게 떨어진 오르도스 시까지 끌고 갑니다. 그리고 아무데나 황무지를 찾아서 이제 거기서 불태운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한 게 생겨요. 피해자인 장란과 자매라고 할 정도로 엄청 친했다는 서은. 장란이 살해당한 걸 다른 사람도 아닌 자기 남편이 죽였다는 걸 알고 있었을까? 네, 알고 있었습니다. 이놈이 시신 다 불태우고 집에 딱 가자마자 서은한테 고백한 거예요. 서은 처음에는 너무 놀랬겠죠. 하지만 동시에 남편을 지켜야 한다. 그래서 경찰에 신고 안 하고요. 남편을 보호해주기로 합니다.
참 씁쓸하죠 정말. 자기 친구를 범하고 죽인 놈인데 그런 놈이 뭐가 좋다고 또 감싸주고 있어. 당연히 살해한 유송 그리고 거짓 증언한 서은 모두 법적 처벌을 받았다는데, 이게 제가 이 사건에 대한 기사만 있고 몇 년형을 받았는지 이런 정보를 찾지 못했어요. 제가 추후에 알게 되면 이 영상 더보기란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유송은요, 자기 딴에 완벽하게 처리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칫하면 미제 사건으로 남아버릴 뻔도 했어요. 하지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순 없죠. 여기서 더 분통이 터지는 건요, 어쨌든 서은도 친구 배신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여자가 경찰 조사를 받으면서 끄떡하면 장란과 난 거의 자매 사이였다고 자꾸 이런 얘기를 언급했었대요. 자매 사이였다며. 그런데 이래? 염치도 없이 수사받는 이 순간마저도 그런 얘기를 했다는 게, 장란은 이런 그녀를 마지막 순간까지 친한 친구라고 자매 같은 소중한 사람이라고 생각했겠죠. 그래서 오늘은 내몽골에서 일어난 한 살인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